오, 방금 윙크했다. 안 했는데? 나 윙크했나? 안 했는데?
종신계약
보고 싶은 거 본 거 아니야? 그럼 해줘. 이게 윙크죠. 아까는 그냥 눈 깜빡인 거 아니야? 반대쪽은? <laughs>
종신계약
연속으로는 못하지? 할 수 있거든? 근데 일부러 안 하는 거임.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? <laughs>
종신계약
빠르죠?
종신계약
저 빨리 하야이. 내일 출근이라 오래 졌는데 행복해졌어. 월요일 좋아. 르르땅 facial이 더 잘 먹는 것 같다. 왜지? 그래? 달라진 게 없는데? <laughs> 보톡스 안 맞았지.
종신계약
Facial도 쉬다 온 거니까 그럴 수도? 눈썹이 잘 올라가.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왜 갑자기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주룰루한테 일자 앞머리는 외모 파괴력이 엄청나서 국제협약에 위배됨. 아, 일자 앞머리를 해서 더 그렇게 보이는 건가? 볼빵빵도 더 잘 되는 것 같아. 볼빵빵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? 눈동자가 커졌다 작아졌다는 게 평소보다 더 잘 보여? 저 눈동자가 커졌다 작아졌다 그래요?
종신계약.
아, 그러면은 과자 하나 먹어야지.